SK매직 서비스 센터 앱 IoT 등록 및 사용 방법. SK매직 서비스 센터 앱에서 하단의 IoT 메뉴를 눌러줍니다. 서비스 센터 앱에 로그인을 해줍니다. IoT 화면에서 IoT 기기 등록 버튼을 눌러줍니다. 가전 목록 화면에서 등록을 누릅니다. 등록의 제품군을 선택합니다. 등록할 제품의 모델명을 확인 후 해당하는 모델을 선택합니다. 등록하시는 제품의 모델 유형을 일반과 렌탈 중 선택합니다. 와이파이 신호 확인 후 진행해주세요. 가정에서 사용 중인 와이파이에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다음을 누릅니다. 제품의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제품의 와이파이 버튼을 3초 이상 눌러 와이파이를 켜줍니다. 연결 준비 완료 후 다음을 누릅니다. 와이파이 목록에서 제품을 선택하여 휴대폰과 기기를 연결한 후 다음을 누릅니다. 연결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연결이 완료되면 정보 입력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제품 등록이 완료되면 사용자 정보를 입력 후 확인을 누릅니다. 가전의 닉네임을 입력하고 완료를 누릅니다. 동일한 가전을 2개 이상 보유하신 경우 가전 이름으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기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서비스 센터 앱에서 등록된 제품의 IoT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IoT 앱을 이용하여 제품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야간에 제품 사용 시 표시등이 밝을 경우 상태 표시 화면에서 밝기 조절 기능을 이용하여 출수 램프의 밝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LED 꺼짐 기능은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제품 동작 시 부저음 없이 사용하실 때는 앱에서 음소거를 할 수 있습니다. 음소거 기능은 제품에서 끄고 켤 수 있습니다. 정수, 냉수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기능을 사용해주세요. 취침 모드 기능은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며 취침 모드 시 버튼 동작 소리 및 조명이 꺼집니다. 취수 버튼 조명은 꺼지지 않습니다. 취침 모드 동작 중에도 제품의 출수 기능은 정상 동작합니다. 48시간 동안 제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알람이 발생합니다. 집안에 케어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제품 사용 주기를 관찰하여 알림을 보내드립니다. 맞춤 출수 설정 기능을 이용하여 냉수, 정수의 기본 출수 유량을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량 설정을 변경할 때는 영상을 참고해서 변경해서 사용하세요. 유화수 온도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온도를 설정하여 사용하세요. 제품의 전원이 꺼지면 IoT에서 설정된 값이 초기화됩니다. IoT 앱을 이용하여 SK매직 정수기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고 사용 정보를 통해서 케어받으실 수 있습니다.